아들 등골 빼먹는다며. 시어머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신혼집 거실을 찢어놓던 그 순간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결혼 6개월 차, 저희 부부는 작은 원룸에서 행복한 신혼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남편 준호 씨는 중견기업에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저는 작은 회사에서 사무직으로 일했죠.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어요. 결혼할 때 가져온 15년 된 중고 냉장고가 완전히 고장 나버렸거든요. 수리비만 해도 50만 원이 넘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여보, 그냥 새 걸로 바꿔요. 어차피 고칠 것도 몇 년 못 쓸 텐데. 준호 씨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80만 원짜리 소형 냉장고를 주문했습니다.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었어요. 할부도 안 끼고 바로 결제했죠. 배송이 오던 날 오후, 갑자기 현관문이 쾅쾅 소리를 내며 열렸어요. 준호야. 준호 어디 있니? 시어머니셨어요. 열쇠를 갖고 계셔서 종종 이렇게 불쑥불쑥 오시곤 했거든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인사를 드렸지만 어머니는 제 인사는 무시하시고 준호 씨만 찾으셨어요. 준호야, 엄마 왔다. 그때 마침 새 냉장고 배송이 도착했어요. 기사분들이 큰 박스를 끌고 들어오시는 걸 보자마자 어머니의 표정이 싹 변했어요. 이게 뭐야? 새 냉장고. 네, 어머님. 기존 냉장고가 완전히 고장나서 바꿨어요. 제가 설명드렸지만 어머니는 제 말은 듣지도 않으시고 준호 씨만 쳐다봤어요. 준호야, 너 허락했니? 네. 어머니. 냉장고가 완전히 고장나서. 얼마짜리야? 80만 원이요. 그 순간 어머니의 얼굴이 새빨갛게 변했어요. 눈이 동그랗게 커지면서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죠. 80만 원? 80만 원을 그냥 써버렸다고. 어머님, 냉장고는 생활필수품이잖아요. 고장난 걸 어떡해. 제가 말을 하려는데 어머니가 손바닥으로 탁 치시며 소리를 지르셨어요. 내가 뭘 안다고 우리 아들 돈을 함부로 써대냐. 그 날카로운 목소리에 온 집안이 얼어붙었어요. 냉장고 배송기사분들도 당황해 하셨죠. 얘가 뭘 안다고. 준호 돈이 무한정인 줄 아니? 아들 등골 빼먹는다며. 아들 등골 빼먹는다는 말이 제 가슴을 송곳처럼 찔렀어요. 결혼 6개월 만에 처음 들어보는 말이었거든요. 어머니. 준호 씨가 작은 목소리로 불렀지만 어머니는 멈추지 않으셨어요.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준호를 키웠는데 결혼하더니 바로 이거야? 어머니는 계속 소리를 지르셨어요. 냉장고 기사분들이 민망해하셔서 제가 얼른 설치 장소를 안내해드렸어요. 준호야, 엄마가 뭐랬니? 결혼하면 여자들은 남편 돈 쓸 생각만 한다더라. 그 말을 들은 준호 씨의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그러더니 고개를 푹 숙이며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죠. 엄마 말씀이 맞아요. 미안해요. 그 순간 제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남편이 제 편이 아니라 어머니 편을 든 거잖아요. 어머니는 마치 승리한 사람처럼 씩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그래, 준호야. 앞으로는 큰 돈 쓸 때 엄마한테 먼저 상의하렴. 우리 준호 혼자 벌어서 얼마나 힘들겠니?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 집에서 제가 설 자리는 없다는 걸요. 어머니가 가신 후 집안은 썰렁한 분위기가 되었어요. 준호 씨는 계속 미안하다고 하면서도 어머니 말이 틀리지 않았다고 했거든요. 우리가 너무 성급했나 봐. 엄마한테 먼저 말씀드릴 걸 그랬어. 80만 원짜리 냉장고 하나 사는데 시어머니 허락을 받아야 해요? 그런 게 아니라 엄마가 우리를 걱정해서 그러시는 거야. 저는 답답했어요. 하지만 신혼이라 참았죠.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며칠 후 궁금한 게 생겼어요. 여보, 당신 월급이 얼마예요? 왜 갑자기 그래? 그냥 가계부 정리하려고요. 준호 씨는 머뭇거리다가 대답했어요. 320만 원 정도 돼. 320만 원. 그런데 매달 어머니께 50만 원씩 드리고 적금 30만 원에 보험료 20만 원까지 치면 우리 생활비로는 200만 원도 남지 않았어요. 원룸 월세가 70만 원이니까 실제 생활비는 130만 원 정도였죠. 여보, 어머니께 매달 50만 원씩 드리는 거 맞죠? 응. 왜? 그럼 1년에 600만 원이네요? 엄마 봉양하는 게 당연하잖아. 당연하다고 하니까 더 이상 말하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계속 불편했죠. 그런데 정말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어요. 일주일 후 어머니가 또 오셨어요. 이번엔 준호 씨가 회사에 있을 때였죠. 며느리야, 잠깐 나와봐. 현관에서 부르시길래 나가봤더니 어머니가 심각한 표정으로 서 계셨어요. 너 준호한테서 용돈 받니? 네. 용돈요? 개인적으로 쓸 돈 말이야. 저는 당황했어요. 저도 월급을 받으니까 개인 용돈은 제 돈으로 쓰고 있었거든요. 아니요. 제 돈으로. 그래. 그럼 됐고. 앞으로도 준호한테 용돈 달라고 하지 마라. 우리 아들 힘들게 하지 말고. 어머님, 저는 그런 적이 없는데요. 지금은 그래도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미리 못을 박아두는 거야. 어머니는 그렇게 말하시고는 가버리셨어요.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그날 밤 준호 씨한테 말했죠. 어머니가 오셔서 당신한테 용돈 달라고 하지 말라고 하시던데요. 엄마가 그런 말씀을 하셨어? 네. 제가 언제 당신한테 용돈 달라고 했나요? 준호 씨는 머리를 긁적이며 난처한 표정을 지었어요. 엄마가 좀 예민하시긴 해. 미안해. 그런데 이상한 일이 계속 생겼어요. 며칠 후엔 준호 씨가 갑자기 어머니께 100만 원을 더 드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왜요?
엄마가 갑자기 병원비가 필요하시대. 어디가 아프세요? 무릎이 아프시나 봐. 그래서 100만 원을 더 드렸어요. 그런데 일주일 후에 또 50만 원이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번엔 또 뭐예요? 차 수리비래. 이상했어요. 어머니는 작년에 새 차로 바꾸셨는데 벌써 수리가 필요하다고. 저는 점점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몰래 준호 씨 통장을 확인해 봤죠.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매달 50만 원이 아니었거든요. 어머니께 나가는 돈이 매달 평균 80만 원이 넘었어요. 정기적으로 드리는 50만 원의 병원비, 차 수리비, 급한 일이 생겼다며 부르시는 돈까지 합치면 엄청난 금액이었죠. 계산해보니 1년에 1,000만 원이 넘는 돈이 어머니께로 흘러들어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저는 궁금해서 어머니 SNS를 몰래 봤거든요. 평소에 잘 안 하시는 줄 알았는데 의외로 자주 올리고 계셨어요. 그런데 거기서 본 사진들이 정말 놀라웠어요. 고급 레스토랑에서 친구들과 식사하시는 사진, 백화점에서 쇼핑하시는 사진, 새로 산 명품 가방을 자랑하시는 사진, 그리고 결정적으로 주식 수익 인증샷까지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이번 달 수익 200만 원 달성 이라는 글과 함께 증권계좌 화면을 찍어 올리신 거였어요. 저는 그 순간 모든 걸 깨달았어요. 어머니가 아들한테서 받은 돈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 저는 더 자세히 조사해봤어요. 은행에 가서 준호 씨 명의로 최근 3년간의 모든 거래 내역을 뽑아왔거든요. 정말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어요. 3년간 어머니께 총 3,200만 원을 드렸더라고요. 매달 평균 89만 원씩이나 되는 돈이었죠. 그런데 어머니의 주식 수익금을 보니 같은 기간 동안 1,800만 원 벌어들이셨더라고요. 심지어 작년에 2천만 원짜리 새 차로 바꾸신 것도 확인됐어요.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어머니는 아들 등골 빼먹는다며 저를 비난하시면서 정작 본인은 아들 돈으로 투자도 하고 새 차도 사고 계셨던 거잖아요. 그날 밤 준호 씨한테 모든 걸 보여줬어요. 여보, 이것 좀 보세요. 은행 거래 내역서를 펼쳐 보이자 준호 씨의 얼굴이 점점 하얘졌어요. 이게 뭐야? 3년간 어머니께 드린 돈 내역이에요. 총 3,200만 원입니다. 3,200만 원? 네. 그런데 이것도 보세요. 어머니 SNS에 올린 주식 수익 인증샷들을 보여줬어요. 어머니가 우리한테 받은 돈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계셨어요. 준호 씨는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서류만 바라봤어요.
그리고 작년에 바꾸신 새 차도 우리 돈이고요. 정말 이럴 수가. 준호 씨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며칠 후 저는 결심했어요. 더 이상 참고 있을 수 없었거든요. 어머니가 또 갑자기 집에 오셨어요. 이번엔 준호 씨도 있을 때였죠. 준호야, 엄마가 급한 일이 생겨서 그런데 50만 원 좀 빌려줄 수 있니? 또요? 지난주에도 드렸잖아요. 제가 말하자 어머니가 날카로운 눈빛으로 저를 째려봤어요. 내가 왜 나서냐? 우리 아들한테 하는 말인데. 어머님, 잠깐만요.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저는 미리 준비해둔 서류를 꺼냈어요. 뭔데? 지난 3년간 저희가 어머니께 드린 모든 돈의 내역입니다. 어머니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총 3,200만 원이에요. 매달 평균 89만 원씩 드렸습니다. 어머니는 말없이 서류를 받아들고는 훑어보셨어요. 얼굴이 점점 하얗게 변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머님, 이것도 보세요. 두 번째 서류를 꺼냈어요. 같은 기간 동안 어머님이 주식으로 벌어들인 수익금이에요. 1,800만 원입니다. 이게 뭔 소리야? 아들한테서 받은 돈으로 투자해서 벌어들인 돈이에요. 어머니는 입술이 바들바들 떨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작년에 바꾸신 새 차값도 여기 나와 있어요. 2천만 원 넘죠? 준호 씨도 옆에서 멍하니 서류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처음 알게 된 사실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지금까지 전세 보증금도 못 모았어요. 아이 갖는 것도 미루고 있고요. 저는 차분하게 말을 이어갔어요. 과연 누가 누구 등골을 빼먹고 있는 건지 어머님도 이제 아시겠죠? 어머니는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서류만 바라봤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리기 시작했죠. 나는 그냥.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준호가 나중에 힘들어할까봐 미리 모아두려고 한 거야. 그럼 왜 저한테는 등골 빼먹는다고 하셨어요? 냉장고 하나 샀다고, 80만 원짜리 냉장고 하나 샀다고요. 어머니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어요. 진실이 드러난 순간이었거든요. 어머님이 1년에 1,000만 원씩 받아가시는 동안 저희는 130만 원으로 생활했어요. 준호 씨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어요. 엄마, 이런 줄 몰랐어요. 준호야, 이제 좀 줄일게요. 우리도 우리 앞날을 생각해야 해요. 어머니는 며칠 동안 화를 내시더니 결국 받아들이셨어요. 어쩔 수 없었던 거죠. 그 후로 우리 가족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지금은 매달 20만 원만 용돈으로 드리고 있어요. 그것도 순수한 용돈 개념으로요. 그리고 우리는 드디어 전세 보증금도 모았고 내년엔 아이도 가질 예정이에요. 어머니도 이제는 예전처럼 간섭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가끔 반찬도 해다 주시고 며느리라고 챙겨주시기까지 해요. 사실 어머니도 아셨을 거예요. 본인이 잘못하고 있다는 걸요. 그런데 아들을 놓기 싫어서 계속 붙잡고 있으려고 했던 거죠. 하지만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저처럼 용기를 내서 맞서는 사람이 있다면 말이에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에 계신가요? 시어머니가 며느리 탓만 하시나요? 한번 냉정하게 계산해 보세요. 정말 등골을 빼먹는 사람이 누구인지 말이에요. 용기를 내세요. 진실을 마주할 용기 말이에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